성태, 파워포워드 지훈, 스몰 포워드 승우, 포인트 가드 다인, 슈팅 가드 두현, 코치 홍정우.
그리고 군청 생활체육 예산 담당 팀장 이미수. 그리고 전설의 네!
우리가 원하는 건
우리가 원하는 건 승리는 아니야. 우리가 원하는 건 농구하는 이 순간. 우리가 함께 땀 흘리는 지금 슛 패스 드리블 안 되면 어쩔 수 없지. 그래도 우리는 전설의 리틀 농구단.
와!
네. 다 아시다시피 오늘 임현준 지훈 배우가 막공이에요.
어...
네. 그래서 귀한 한마디 그래도 듣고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잠깐 시간 내주실 수 있죠? 네, 너무 감사합니다.
아, 네.
어쨌든 네.
제가 사실 이, 이 막공 인사를 한다는 얘기를 듣고 제가 준비되지 않은 말을 잘 못하는 성격이라서 좀 적어왔어요.
오! 엄청나, 엄청나.
어, 아, 길다.
오!
쓰다, 빨리 쓰다 보니까 빨리 빨리
네.
썼어, 썼어.
읽겠습니다.
쓴 게 아니라 썼어.
네, 네. 저 얼굴 하얗고 여자 좋아하는 지훈 역할의 임현준입니다. 아, 저한테 무대에 인사하는 시간이 있다고 들어서 제가 준비하지 않은 말을 잘 못하면서 방금 얘기했던 거 아, 소중한 시간 주셨는데 제가 너무 또 의미 없이 끝나버릴까봐 어, 저에게는 정말 소중한 시간이었던 만큼 관객분들께 제 진심을 전해드리고 싶어서 제가 글을 조금 읽어 적어왔습니다. 일단 전설의 리틀 농구단이라는 소중한 친구를 만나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고요.
지훈 역할을 받은 다음에 연습을 하고 공연을 하면서 정말로 잊을 수 없는 공연이 되겠다는 확신이 들었어요. 어, 첫 번째 이유는 너무나도 힘이 되고 의지되는 동료들이 있었기 때문이었고요. 정말 배울 점 많고 내가 봐도 멋있고 매력 넘치는 형님들, 그리고 정말 언제나 힘이 넘치는 친구, 사랑스럽고 개성 넘치는 어디 내놔도 빠질 데 없는 동생들, 언제나 듬직한 예쁜 누님, 그리고 항상 멋진 음악 연주해주시는 연주팀, 그리고 무대에 설 수 있게 해주신 모든 연출님, 작가님, 감독님, 스태프분들, 시상소감 하는 것 같죠? <laughs> 어, 저에게 모-, 무대에 오를 때마다 행복하다는 생각을 하게 해준 동료들을 만날 수 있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 그리고 두 번째는 이 공연을 하면서 저에게는 개인적으로 많은 일들이 있었어요. 어, 저는 내일 모레 토요일에 결혼을 해요.
새신랑, 새신랑. 어머나.
이 공연 준비하는 동시에 결혼 준비를 하면서 신혼집으로 이사도 하고, 그리고 또 이 공연을 하면서 저한테 아주 사랑스러운 아들이 생겼다는 사실도 알게 됐어요.
오.
아, 그리고 그와 동시에 정말 사랑하는 할아버지가 하늘나라로 가시는 사건도 있었고요. 얼마 전엔 또 저의 서른 번째 생일도 있었고요. 이렇게 많은 일들을 겪으면서 힘들 때마다 공연을 통해서, 어, 힘을 얻을 수 있었고, 어, 이러한 이유 때문에 저에게는 정말 잊을 수 없는 공연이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는 저희 공연을 응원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아껴주셨던 관객분들이 계셔서인데요. 되게 준비해, 준비해온 멘트 같죠? <laughs> 근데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정말 진심이고요. 어, 제 개인적으로 지금까지 공연하면서 이렇게 많은 사랑을 받아본 적이 없어서, 어, 그래서 이렇게 적었거든요. <laughs> 어쨌든, 어, 보잘것없는 저에게 수고했다는 말을 전하기 위해서 공연이 끝나고 늦은 시간에도 불구하고 기다려주시는 관객분들을 처음 만났고, 진심으로 무대 위에 있는 지훈을 사랑해주시는 관객분들을 만났고, 그리고 지훈을 연기하는 저를 걱정해주시고 챙겨주시는 분들도 만났어요. 어, 또한 공연 자체를 진심으로 사랑해주시는 관객분들도 만났고, 어, 무대에서 객석을 봤을 때 저희들에게 힘을 주시는 관객분들을 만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순수한 마음으로 공연을 봐주시고 응원해주시는 분들 한 분 한 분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 저는 오늘 공연이 끝나지만 이제 이틀, 삼 일 남았으니까 남은 형님들, 친구, 동생들, 어, 열심히 하고 저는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다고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이만 줄이겠습니다. 아, 길었죠? <laughs>
네, 여러분, 우리 현준 배우는 서울 지금 이번 공연은 마지막이지만 또 만났으면 좋겠죠? 네, 저희도 모두 그랬으면 좋겠고 남은 공연 저희 더 좋은 에너지로 채워서 할 거고 우리 현준 배우의 앞길을 위해서 다 같이 큰 박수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